오늘은 미가서 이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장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와 함께 오늘 이 이 장에서는 그들의 그 종교적인 문제, 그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그들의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 죄악을 처벌하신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또한 그들에게 짓밟혔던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와 구원을 약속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장 일 절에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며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가 있을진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어떻게 지적하시냐면요, 그들은 밤낮으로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밤에는 생각으로 죄를 짓는 거죠. 내가 어떻게 남을 해서 내가 어떻게 이익을 볼까. 그러니까 꾸미는 겁니다. 그 죄를 꾸미는 것, 하나님 그걸 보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어떤 걸 실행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죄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힘을 얻습니다. 밤에 잠을 자고 일어나서요, 밤사이에 꾀를 꾸민 것, 그것을 실천합니다. 그래서 악을 직접 행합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악의 뿌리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 그 말입니다. 이 절에요. 밭들을 탐하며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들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사람을 강탈하도다. 자기가 밤에 꾀한 것 실천하는데 어떻게 실천하냐면 남의 밭을 빼앗고 남의 집을 강탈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을 해하고 못된 짓을 다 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들의 행위는요, 이방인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있었다 그 말이죠. 하나님 그거 다 보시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경고한 겁니다. 너희는 나와의 관계도 어그러졌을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너희는 죄를 짓는다 그 말이죠. 하나님 그거 지적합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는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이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경고를 하신 이후에 너는 나에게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를 위해서 재앙을 계획한다 그 말이죠. 그 재앙이 뭘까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들이 돌이키면 하나님도, 하나님께서도 이 재앙의 계획을 없애시지만 그들이 반복적으로 죄를 계속할 때 하나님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 재앙의 계획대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재앙의 때가 임한다 그 말이죠. 심판이 임할 때가 됐다 그 말이죠. 여러분, 이 경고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면서요, 세상 사람들처럼 악을 행하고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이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처럼 우리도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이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면 잘못된 겁니다. 우린 예수 믿기 때문에 복받아. 우린 예수 믿기 때문에 천국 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인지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말만, 행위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쁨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에게 경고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재앙의 때임이라. 사 절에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너희가 하나님의 징계 때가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으로 너희의 노래 가사처럼 될 것이다 그 말이죠. 어떤 가사입니까? 그들이 슬피 울며 그 다음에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이방인들에게 빼앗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땅은 패역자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이죠. 지금은 누리고 살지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지금에 있는 것이 다 물거품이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경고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내, 내 것으로 영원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게 되면요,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다 걷어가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사는 자라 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거에 대한 경고입니다. 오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이스라엘의 회중의 분깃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각각 지파별로 제비 뽑아서 하나님이 주신 땅, 그것을 그대로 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리고 살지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우리의 소유를 다 빼앗아 가시면, 다 걷어가시면 어떡할까요? 우리가 죄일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것이 하나도 없다 그 말이죠.
내 모든 것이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되찾아가시니까 내 것은 원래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 의미입니다. 육 절에요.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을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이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이 미가 선지자가 말하는 이 하나님의 징계 메시지를 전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뭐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복 주신다. 하나님 우리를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신다. 항상 내 관점에서 내가, 내가 좋은 대로 해석을 한 거죠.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의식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하나님 날 복 주실 것이고, 내가 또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항상 내 관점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 이 거짓 선지자가 그 당시에도 판을 쳤습니다. 세상이 망할 때가 되면요, 거짓된 자가 오히려 더 활개를 칩니다. 오늘날도 그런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의 메시지를 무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데가 없다면 그건 뭐죠? 그거는 경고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라, 통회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라, 말씀대로 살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다. 이거 다 저버리고 우리가 예수 믿으면 행복하다. 우리의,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가 사업이 잘 된다. 우리 예수 믿으면 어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이것은 사실은요, 잘못된 인식입니다. 하나님 못되게 한다는 게 아니라 내 중심으로 모든 걸 해석하기 때문에 이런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하지 말라고 지금 윽박지르는 겁니다. 이거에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 겁니다. 십 절에요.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않느냐? 이 미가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야곱의 족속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다 하시지 않겠느냐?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참는다 그 말이죠. 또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 그럴 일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의 매를 들고 계신데도 그들 하나님 날 때리, 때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편인데 우리가 왜 맞아? 하나님에 대해서 이게 좋은 의식 같지만요, 하나님에 대한 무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식 없이 사는 겁니다. 바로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해석하고 있어요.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하나님을 해석할 때 자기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하나님 그럴 리 없어. 하나님 저렇게 할 거야. 하나님 이걸 기뻐하셔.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동일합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뻐하는 걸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게 있다면 어떡할까요? 그걸 우리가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깨닫지 못한 거죠. 하나님에 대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않겠느냐. 이 미가가 내가 정직하게 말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에게 유익되지 않겠느냐. 내가 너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 되지 않겠느냐 그 말이죠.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뭘 얘기하죠? 행복을 얘기하고 우리는 죄가 없다고 얘기하고 안전하다고 얘기하고 적들은 우리를 쳐지 못, 쳐져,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고 말입니다. 팔 절에 근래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수를 이 전쟁을 통해서 이 원수에게 핍박을 받을 것이지만 원수 같은 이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을 공격한다는 거죠. 이건 못된 겁니다. 전쟁을 통해서 서로 싸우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전쟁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기 위해서 적들과 싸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내게 적이 아닙니다. 원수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을 평안히 지나가는 사람의 의복을 빼앗아요. 이거는 갈취입니다. 이건 강도라 그 말이죠. 하나님 그걸 지적해. 너희 지금 강도짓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말이죠. 구 절에요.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여기 부녀들은 과부들입니다. 혼자 살기도 어려운 이 과부들을 그 집을 빼앗기 위해서 그 집에서 그들을 쫓아냅니다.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보호받아야 될 어린 생명들까지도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이 그들을 막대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거 다 보고 계신 겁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 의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이런 행동을 하고도 어떤 죄의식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십 절에요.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너희는 이곳에 살 자격이 없어 그 말이죠. 이것을 떠나라 그 말이죠. 너희가 이 땅을 더럽혔어 그 말이죠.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십일 절에요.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내게 예언하라 할 것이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라. 오히려 거짓 선지자들은요, 거꾸로 허망한 곳에 마음을 두게 합니다. 그리고 거짓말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예언하라. 여러분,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뭘 말할 게 있습니까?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데. 그런데요, 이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해주고요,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해줍니다.
오늘날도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세상 것을 추구하며 사람들이 원하는 말에 귀를 기-, 원하는 말을 해주는 것, 거짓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경고하십니다. 십이 절에요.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 같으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 와중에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 사이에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 모으신답니다. 남은 자들입니다. 그들을 양떼처럼 보호해 주시겠답니다. 그리고 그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요, 물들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들, 그들 하나님 지켜보고 계십니다. 심판을 하신다고 작정하셨대 그들만은 다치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시겠다 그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기 전에 심판이 이 땅에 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구별해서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십삼 절 그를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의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이 왕이 앞에 가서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열어주신답니다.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신다는 거죠. 임마누엘입니다. 세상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이 남겨진 자들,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사는 자들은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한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승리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